의사, 변호사를 제치고 직업 만족도 일 위라는 큐레이터 및 문화재보존원이라는 직업의 장점과 단점 베스트 십.
직업 만족도 일 위라고 덕업일치의 끝판왕, 큐레이터 및 문화재 보존원의 장점과 단점 베스트 십, 에, 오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음.
한국직업능력개발원의 조사에 의하면은, 어, 삼백오십오 개 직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예, 전반적 직무 만족도 영역에서 큐레이터 및 문화재 보존원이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네. 어.
이 위는 뭐 아나운서 리포터, 삼 위는 실내 장식 디자이너.
네.
우리가 예상할 때 높은 순위에 있을 것 같은 판검사가 육 위고 한의사가 칠 위, 뭐 이렇게 되고, 일반 의사는 없어요.
예. 예. 예예.
그리고 이제 직무 만족도 최하의 직업은 건설 및 광업 단순 종사원이라고 합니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만족도가 제일 낮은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근데 저도 이제 노가다 옛날에 할 때 보면은 그 노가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 선배님들 뭐 이 같이 이제 일하실 때 보면은 저한테 자랑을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뭐 우리 집에 소니 테레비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막 하셨는데, 그거는 그냥 직무 만족도는 되게 낮지만
네. 네. 음. 할 만하다.
예, 뭐 그래갖고 자랑하려고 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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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어, 그랬는데 도대체 이 직업이 뭐길래 의료인, 법조인은 모두 제끼고 만족도가 가장 높은 직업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예, 지금 말씀드릴 내용 중에 그 앞부분에 대해서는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발간한 한국직업전망이라는 보고서의 내용을 참고를 했으니까 제가 뻥친 게 아니고 공신력 있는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네. 네. 네네.
그리고 오늘 저와 같이 말씀해 주실 선생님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어, 서울, 현재 서울문화유산연구원에서 부원장님으로, 예, 근무를 하고 계시는 박준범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 박준범 선생님은 제가 모신 이유는 일단 오늘 저희가 드릴 말씀이 큐레이터 및 문화재 보존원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눌 건데, 이 직업들을 전부 다 해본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민간박물관, 뭐 공립박물관, 뭐, 뭐 등등 해가지고 다양한 박물관과 뭐 지방자치단체, 뭐 대학교 등등 해갖고 다양한 공간에서 이제 큐레이터 생활을 또 하셨고, 현재는 또 문화재 발굴조사 전문가로서 또 현재 계속해서 이제 수십 년간 또 근무를 해오신 그런 분이셔가지고 오늘 어, 말씀을 나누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분이 아닐까 해가지고 제가 오늘 모시게 됐고요.
네.
저기 부원장님 간단하게 소개, 저 인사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뭐 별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대학 졸업하고 사립박물관, 그다음에 뭐 대학박물관, 문화재 어, 발굴 기관, 뭐 이렇게 뭐 소위 말하는 트래블을 어, 하고 있는 현, 지금 현재도 현직에 있는 어, 그 발굴기관의 조사원으로서 어, 오늘 우리 심주영 소장님과 함께 이 자리 또 같이 얘기할 수 있어서 반갑고 감사합니다. 어, 제가 뭐 얘기할 수 있고 뭐 또 알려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전부 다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말씀 나눌 저는, 예, 어, 저도 역시나 그 큐레이터를 여기저기서 했었죠. 그러니까 대학 박물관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박물관에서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그 박물관 큐레이터 생활도 했는데, 저는 큐레이터 생활은 사실 그 박물관이나 전시 쪽에서는 경력이 그렇게 길진 않은데, 지방자치단체에서 근무를 저는 오래 했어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 파주시청이라든가 고양시청이라든가 이런 데서, 예, 근무를 했었고, 또 이제 제가, 어, 발굴조사 기관, 현재 지금 같이 말씀하고 계시는 박준범 선생님이 예, 계시던, 이끄시던 그런 조사 기관에서 저도 같이 발굴조사 연구원으로 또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큐레이터하고 문화재 보존원 둘 다를 이제 경험했었던 그런 사람으로서 오늘 정말 그 보통 보면은 이제 텍스트상에 보면은 에, 뭐 보통 좋은 얘기들만 많이 써놓는데 실제로 이 직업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거든요.
네. 네.
좋은 부분도 물론 있지만 굉장히 부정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 직업의 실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 예, 오늘 좀 솔직하게, 가급적 솔직하게, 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미리 그래서 박준범 원장님께도, 부원장님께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같이 얘기해보도록. 네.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큐레이터 및 문화재 보존원이 하는 일인데, 이 부-, 부분은 보면은, 에, 텍스트가 굉장히 길게 써 있는데 이 부분은 읽어보시면, 에, 다 이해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저와 함께 읽어보실까요? 큐레이터는 박물관이나 미술관 등에서 관람객을 위해 전시를 기획하고 소장품에 대한 관리와 연구를 주로 담당한다. 또한 문화재보존원은 과학지식과 기술을 응용하여 귀중한 문화재의 원형을 복원하고 보존하는 일을 한다. 국공립시설에서 근무하는 경우 학예사나 학예연구사, 학예연구원으로 불리기도 한다.
큐레이터의 가장 핵심적인 일은 전시를 기획하는 일이며 이외에 소장품 수집 및 관리, 조사 및 연구, 교육 프로그램 개발 등의 일을 수행한다. 박물관, 미술관 등 근무 장소나 근무하는 곳의 전시품이 무엇이냐에 따라 구체적으로 수행하는 업무에는 차이가 있다. 보통 새로운 전시 아이템을 찾아 그에 맞는 작품을 직접 섭외하기도 하고 전시장 진열과 관리, 관람객을 대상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 준비를 비롯하여 전시 개막식 및 리셉션 준비 등 행정적인 업무에 이르기까지 전시와 관련된 모든 업무를 총괄한다. 문화재보존원은 역사적으로 또는 예술적으로 가치가 있는 건조물, 서적, 미술품, 공예품, 조각품 등의 유형 문화재를 보존하고 수리하며 복원하는 등의 업무를 수행한다. 과학적인 방법을 활용하여 손상되거나 훼손된 문화재의 원형을 되살리며 관련된 기술을 연구한다. 복원에 사용될 재료를 개발하는 것도 문화재보존원의 역할 중 하나이다. 석굴암, 무령왕릉 등 국가 중요 문화재에 대해 정기적으로 보존 상태를 조사하여 장기 보존 대책을 마련하는 등 문화재 보존 환경에 대한 연구개발을 수행한다. 또한 문화재의 생물학적 손상 방지 및 이에 따른 손상 원인 규명을 통하여 적절한 방제 방안을 수립하고 문화재의 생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제약품 개발 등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기도 한다. 한편 중요한 사찰이나 유적 등 문화재 수리 및 보존공사를 담당하는 문화재 수리 기술자도 있다.
첫 번째 단락을 보면은 이제 박물관이나 미술관의 큐레이터의 업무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 놨고, 두 번째로는 문화재 보존원에 대해서 세 번째 단락부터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여기는 보면은 문화재 수리 기술자라든가 뭐 지방자치단체 문화재 담당자라든가 그 문화재와 관련된 전반적인 일들을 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문화재 보존 처리하시는 분들 다 포함해 갖고 포함된 그런 직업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별도로 설명을 드리거나 그럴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원장님 어떠세요?
네, 비교적 뭐 잘 정리가 돼 있어서 어, 뭐 크게 얘기할 건 없는데 또 근데 약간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오늘 주제가 큐레이터인데 큐레이터 뭐 문화재 보존원 이렇게 돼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학예사라는 직업이 있고 또 그와 더불어서 요즘 또 뭐 핫한 그 아이템으로 또 그 라키비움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박물관, 도서관, 뭐 기록원 뭐 이렇게 합쳐가지고 라키비움이라고 하면 또 아키비스트 뭐, 뭐 그 또 관련해서 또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은 대부분 다 이게 박물관, 기록원도 박물관이고 뭐 해서 그 다 비슷한 일들을 한다고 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는 근무 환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